지금 가장 강조하는 게 희토류입니다. 희토류. 희토류. 여기가 이제 우리가 포스코 인터내셔널, 포스코 홀딩스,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찍어 드린 게 이지하고 새빗켐이. 예, 요번에 7,500원대 팔아드리고 6,000원, 6,500원에 다시 사드리고 있고요. 이지는 이거 어마무시하게 뺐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파도 타면서 10,000원을 넘을 때까지 한번 계속 가보고요. 이 3일 동안에 제일 많이 올른 새빗켐. 얘도 어마무시하게 뺐어요. 그런데 한번 보실래요? 단기간에 여기선 얼마입니까? 이거 오래되지 않았어요. 120 밑에. 이게 6월달, 7월달입니다. 이때 얼마예요? 15,000원이에요. 이게 A 패턴이죠. 그러니까 얼마까지 갔어요? 얼마까지? 38,000원. 요번에 22,000원과 25,000원에 이게 B 패턴으로 사드린 거예요. 오늘 다 때리라고 그랬습니다. 직전 고점 돌파해갖고. 요게 60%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전략을 올려드렸어요. 전략을. 우리가 이제 이런 전략들을 자꾸 올려드리거든요. 보시면 에코프로머틱, 코스모신소재, 에코프로비엠 이런 것들 매도하자. 왜냐하면 포스코 퓨처엠도 보시면 이렇게 상승률을 보는 거예요. 9월 10일 날 13만원 하던 게 오늘 얼마까지 급등해요? 18만원까지 급등해요. 그럼 18만원이 얼마예요? 거의 40%. 그러면 차익 실현이 나오게 돼 있어요. 이게 이제 보시면 1, 2, 3잖아요. 1, 2, 3. 이게 1인지 1, 2, 3인지 1, 2, 3, 4, 5인지, 그래서 122격이 엄청 멀어졌는지. 이거 아까 여러분들 하지마 했던 원익 홀딩스 보세요. 1, 2, 3, 3인데 여기 보시면 어디부터 카운팅을 하시려면 여기부터가 아니에요. 요게 8월 20일인데 얘가 이때 5,700, 800원입니다. 얼마까지 올렸어요? 22,000원입니다. 이게 로봇주예요. 현대무벡스하고. 이렇게 종목별 머니게임이 어마무시합니다.
그래서 지금 다들 그 시가상위 종목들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저는 그거 하는데 다른 것들 변동성을 이용하는 그런데 뭐 양매수 옵션이거나 아니면 이제 이런 그림을 그려봐요. 여러분들 인버스곱 손해보신 분도 삼성전자 올라가면 얘는 죽잖아요. 삼성전자 10만 전자 때 마지막을 다 매수 완료해 보세요. 그리고 삼성전자가 급락할 때 청산하는 겁니다. 이런 게임을 인버스곱하고 삼성전자 갖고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IT는 이렇게 저점 9월 26일 대비 상승률, 8월 20일 대비 상승률에서 하나마이크론 이 8월 20일 대비 요게 10월 10일인데 요게 25,000원이죠. 3만원까지 땡겼다가 지금 죽여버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서 아직 못 간 거. 그래서 최근에 하나비전 찾아드리고 있어요. 하나비전. 하나비전. 그 다음에 우리가 퀄리타스 반도체 삼성전자 팔아갖고 14,000원에 산 거 2만원대 다 때려드렸습니다. 근데 오늘은 삼성전자 가는데 얘는 못 가요. 한번 그러면 얘가 올라간 거에 요 15,000원과 17,000원대 오면 저는 퀄리타스 반도체 다시 살 겁니다. 요렇게 전략을 살 거고요. 그 다음에 어버 반도체는 뭐 얼마 못 갔어요. 25%. 얘보다 못한 45%. 그러니까 삼성전자 잣대 놓고 9월 26일 기준으로 어떤 건 40% 가고 어떤 거는 50% 가고 어떤 거는 100% 가고 어떤 거는 마이너스 나고 이렇게 어버반도체 25%, 한미반도체가 50%. 단기간에 제일 셌습니다. HBP의 SP도 하나마이크론 8월 20일 대비는 170%. 어마무시하죠. 9월 26일 대비는 50%. 그러면 하나비전 어때요? 마이너스 났어요. 하나비전. 이건 왜 그럴까요? 그래서 하나비전 보세요. 하나비전. 5만원과 52,000원 사갖고 여기 오면 팔죠. 6만 4, 5천 오면. 지금 이거 A, B, C로 조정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SK 하이닉스하고 한미반도체가 사이가 나쁠 때 반사 이익을 받으면서 한미반도체하고 그 특허 소송도 하고 막 난리 쳤던 회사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은 조정 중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한미반도체 당연히 제일 급등했죠. HPSP도 그거 조정할 때 얘를 또 땡기나 한번 보자고요. 이렇게 종목을 찾아내야 되는 장입니다. 그래서 아까 질문에 답을 해보면 주도주 섹터 주도주는 결정됐어요. 소부장 한 게임 했고, 이제 로봇도 한 게임 했고, 원전도 선도주 대장만 먼저 가고 있고, 양자 컴퓨팅은 미국만 난리치지 우리는 아직 아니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우주항공하고 희토류, 여기서 희토류를 체크해 드린 게 이 글로벌 X라고 하는 미래에셋의 자회사, 여러분들 요거 한번 보시면 미래에셋의 글로벌 X라고 하는 자회사가 있습니다. 미국 자산 운용사입니다. 글로벌 X에 두 가지 펀드가 있어요. 두 가지 펀드. 여기 있네요. 글로벌 X의 HYDR, 이게 수소 ETF예요. 수소 ETF. 여기에 에너지로 우리가 지금 플러그 파워 갖고 아주 대박을 먹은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LIT 리튬 배터리 ETF가 있어요. 여러분들 글로벌 X 운영의 블룸 에너지 이거 보시면 여기에 1순위가 블룸 에너지고 2순위가 플러그 파워예요. 플러그 파워. 글로벌 X YHYDR ETF로 계속 추적을 하세요. 그리고 여기에 구성 성분 어떤 종목들이 편입되어 있나를 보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편입 종목이 명단 나오죠. 1등 블룸 에너지, 2등 플러그 파워, 3등 두산 퓨얼셀. 이거 편입돼, 이게 미래에셋이 주관하는 겁니다. 그래서 블룸 에너지 끝내주고, 좀 블룸 에너지 보시면 뭐 딴 종목들 유도 아니에요. 한번 보세요. 요게 7월 달에 얼마였냐면 23달러짜리가 125달러까지 왔습니다. 타의 추종을 불허해요. 우리는 얘보다 플러그 파워를 해드렸어요. 우리가 플러그 파워 이때 해드렸습니다. 70센트. 얘가 4.5달러. 500% 났죠. 이때 정확하게 팔아드리고 다시 사드렸습니다. 이제는 5달러 넘어가서 저는 이거를 얼마까지 보냐면요. 얘가 10달러, 20달러, 30달러, 40달러 이렇게 그어볼 거예요. 그래서 뉴스케일 같이 되는지 볼 거예요. 뉴스케일. 여러분들 우리가 자랑 아니지만 이 뉴스케일을 여러분들한테 2달러에 시작해갖고 50달러까지 아주 어마무시한 게임을 해드렸죠. 그거를 지금 뭐 갖고 해드리냐면 이렇게 플러그 파워. 전에 뉴스케일도 2023년도에 파산한다고 그랬어요. 요거 금년도 뉴스 기사입니다. 거의 97% 투자 손실 봤다. 플러그 파워, SK 이거 청산한다. 제가 그럴 때 뭐라고 그랬죠? 이거 절대 청산 안 하고 이때 옛날에 뉴스케일 설명을 해드려서 얘가 그렇게 작동할 것 같으니까 얘 사갖고 우리 큰 게임 대박 먹읍시다. 그리고 여기가 수소연맹이고 이 수소연맹 현대차, SK, 포스코, 한화, 효성 이게 앞으로 저는 2030년까지 시장을 주도할 거고 여기가 글로벌 X ETF 여기 보면 외국권자시죠. 미래에셋입니다. 미래에셋이 미국에 만든 자산 운용사예요. 그리고 이 펀드의 구성성분이 이거 우리나라 운용역에 입김이 들어가니까 블룸에너지, 플러그파워, 두산퓨얼셀 이거를 계속 추세로 매매를 할 겁니다. 이게 수소예요. 수소. 그리고 지금 이제 미국하고 갖다 해서 중국하고 계속 싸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리튬 패권은 미국이 리튬을 안정적으로 정제하고 확보할 때까지 싸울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희토류는 저는 3년간 주도할 거다라고 보는 거죠. 거기에서 수도 이거 갈 때 저는 수소연맹 관련된 수소도 가고 희토류도 가고 구리 이런 것도 가나 볼 거예요. 그래서 두산퓨얼셀 많이 단기간에 올랐는데 범한퓨얼셀은 또 장보고함, 군함, 잠수함 이 에너지로도 급등했죠. 그럼 남은 게 뭐예요? 글로벌 X 리튬, 이게 LIT입니다. LIT. 얘가 계속 출렁거리면서 가면 어떨까요? 여기에 편입된 게 알버말입니다. 알버말. 그리고 글로벌이기 때문에 중국이나 이렇게 딱 보시면 다른 쪽에 그 중국에 갖다 해서 리튬 관련주들 이런 것들도 많이 포함이 돼 있어요. 그래서 LIT를 눌러봐요. 이렇게 같이 연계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LIT에 갖다 해서 알버말, 우시 이런 갖다 해서 이런 리튬 관련주들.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찍어드린 게 포스코그룹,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인터내셔널, 포스코 홀딩스, 그리고 포스코그룹 찍기, 어느 게 먼저 갈지 머리에 쥐나요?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1억도 좋고 10억도 좋고 딱 찍어드린 게 뭡니까? 저는 3년 동안 이 포스코그룹하고 이 종목만 해도 좋습니다. 직장인들 딴 거 종목 찾기, 지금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지금 가격대 사는 거에 10배 수익률을 줄 거예요. 심지어는 이 ETF가요. 지금 삼성전자 뭐 어떤 분은 20만 원 간다. 그럼 그래봤자 더블이에요. 근데 AC 포스코 그룹의 ETF. 예. 우리가 4,500원대 집중 매수해 드렸어요. 예, 무조건 10,000원 넘습니다. 10,000원 넘어요. 그러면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이것도 구성순분 순위를 딱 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찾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AC A, C, E 포스코 그룹 ETF. 그러면 포스코 그룹 포커스 이렇게 딱 나오잖아요. 거기에 1등이 뭐예요? 포스코 퓨처. 2등 뭐예요? 포스코 인터내셔널. 3등 뭐예요? 포스코 홀딩스. 이 순서로 사든지 이 종목을 사는 거예요. 주도주는 제가 앞으로 미래에 집중할 건 뭐냐? 이거예요. AC 포스코 그룹. 이게 북극항로, 그 다음에 희토류, 자원개발, 수소연맹. 그래서 보시면 포스코 퓨처엠이 먼저 에너지를 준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 그룹에 포스코 그룹을 한번 눌러봐요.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퓨처엠. 이렇게 왕창 급락했다가 지금 반등 중입니다. 월봉으로 보면 이거 시작이죠. 요번에 우리가 포스코 퓨처엠을 딱 120 밑에 10만원, 11만원. 마지막 사신 분이 13만원이에요. 어때요? 제일 강하죠. 1, 2, 3로. 그 펀드의 1등이잖아요. 1등. 2등이 뭐예요? 2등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에요. 그런데 포스코 인터내셔널 어떻습니까? 아직 잘 못 가요. 이거는 곡물, 우크라이나가 전쟁이 오데사 항구, 우크라이나, 제가 말하는 화두를 잘 보세요. 그래서 얘가 55,000원이 저항이 아니라 지지가 되면 그때 갈 겁니다. 이것도 월봉으로 보시면 못해도 8, 9만 원은 간다고요. 8, 9만 원. 그리고 제일 세 번째가 포스코 홀딩스입니다. 지금 월봉 보세요. 자, 27만 원, 32만 원. 얘는 40만 원 돌파할 거로 봅니다. 그거 과정 중에 40만 원 가기 전에 이게 사이즈가 크니까 직전 고점을 돌파해야 되잖아요. 이게 34만 원입니다. 그러면 포스코 그룹 우선순위도 딱 나오잖아요. 그럼 이거 할 때 새빗캠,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화, 이 갖다 해서 배터리, 전고체, 2차전지, 에너지 저장 장치가 같이 간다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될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아까 로봇주에서 상대 속도 찾듯이 여러분들이 테마주에서 갖다 예를 들어서 32일 전으로 다 돌려봐요. 32일 전. 32일 전에 기준치 갖고 상대 속도를 보는 겁니다.
32일 전 기준으로 상대 비교를 해봐요. 그러면 반도체 대표주 한번 보세요. SK하이닉스가 70%. DB하이텍은 제가 6만원대는 무조건 때리라고 그랬어요. 못 가잖아요. 상대 속도. 삼성전자도 사실라면 9만원 근처에 있거나 9만원 깨면 하세요. 단타하실 분들은. 요번에 삼성전자도 이 분봉 차트를 한번 보실래요? 30분의 분봉 차트. 오늘도 장중 저점이 90,200원입니다. 이날 14일날 영업이익 14조 냈는데 시가가 97,500원이고 이때 7,000원을 죽여갖고 헐했죠. 요게 9만, 여기도 얼마예요? 10월 13일 90,300원, 90,200원, 9만원. 그러면 얘 9만원 깨면 어떻게 돼요? 투매 나온다고요. 그럴 때 소부장 IT 종목은 이때 사라고요. 한화비전이든 퀄리타스 반도체든 어보반도체든 못 올라간 거는 어느 날 갑자기 파생으로 이거 급등시켰다가 어느 날 또 급락시키는 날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때 소부장 종목들을 고점에서 변동이 큰 거를 아직 못 올라간 것들 중에 매수하는 타이밍을 잡아 보시고요.